배동수사진보정연구소입니다. 사진가를 위한 포토샵 48강 하겠습니다. 내용인식 이동 도구입니다. 내용을 인식을 해서 이제 이동한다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이제 해보면 그렇게 이제 이 도구에 나와 있으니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런데 이 방법보다는 다른 방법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고 효과가 어떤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다른 방법으로 이제 이동하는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내용인식, 즉 스팟 복구 브러쉬와 같이 내용인식 이동 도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는 이제 내가 선택을 해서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해주면은 확인하면은 이렇게 이제 지워지고 이렇게 들어간다는 건데, 지금 이런 경우는 그런대로 조금 되어지는데 이런 어떤 부분들이 그렇게 만족할 만큼의 어떤 효과가 나질 않습니다. 오히려 이 방법보다는 똑같은 방법인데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내용인식 이동 도구 부분을 지금 이제 이 도구 창에 보면은 내용인식 이동 도구를 이렇게 해서 하는 것이다 되어 있는데, 사실 이제 이 기능보다는 컨트롤 J 이렇게 선택하고 장소를 옮겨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옮겨주고 컨트롤 D 해제하고 여기서 내용인식을 시켜주면 됩니다. 이제 이런 기능들이 없을 때는 내용인식 이동 도구를 어차피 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보면 개체 선택 도구를 가지고 해서 이렇게 선택하면은 이렇게 선택이 되어졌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안에 선택되어 있으니까 바깥쪽으로 Ctrl Shift I 바깥쪽으로 빼내고 이 지우개를 가지고 요 주변 이렇게 지워주면은 오히려 표시가 안 납니다. 이렇게 지워주고 그대로 살려두고 Ctrl D, 그리고 여기에 있는 부분들은 이제 Ctrl E 합치고 여기에 있는 부분은 이렇게 그 앞에 이제 공부했던 제거 도구나 다른 도구로서 이렇게 지워주는 부분들이 오히려 이동시키기는 더 낫습니다. 그리고 이런 방법으로 진행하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이렇게 표시가 더 작게 나고 훨씬 더 정밀하게 없애줄 수 있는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동해서 개체 선택해서 남기고 나머지 지워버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부분들은 제거 도구를 가지고 이렇게 하는 방법이 낫습니다. 근데 이게 있는 도구니까 이렇게 그 내용인식 이동 도구를 해보고 잘 되면 그대로 두고 안 되면 조금 전에 했던 방법으로 그 방법으로 하면 더 정밀하게 없앨 수가 있겠습니다. 내용을 인식해서 이동하는 부분 확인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